8개월 차 초보 자취생 이가희 씨. 아직은 모든 게 낯섭니다. 독립해 살면서 가장 어려운 건 요리인데요. 오늘 아침 메뉴는 간장 달걀밥. 만드는 방법은 비교적 간단하지만 가희 씨에겐 난관이 있습니다.
저는 이게 제일 힘들어요. 이 양을 맞추는 게 굽는 것보다 제일 힘들어요.
많이 쏟아질까 봐 조심하다 보니 참기름은 넣는 둥 마는 둥. 이번엔 간장인데요.
어떡해.
너무 많이 부어졌네요. 어떻게 해야 하나 고심하던 가희 씨. 밥의 양을 늘리는 것으로 긴급 처방을 합니다. 덕분에 오늘 아침은 평소보다 더 든든하게 먹게 됐네요. 지난 11월 30을 앞둔 가희 씨가 독립을 선언했을 때 가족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었다는데요. 가희 씨의 시야가 점점 더 좁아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망막색소 변성증이라고 하는 RP라고 하는데 왼쪽은 거의 형체 좀 알아보기 어렵고요. 오른쪽은 살짝 중심 시야가 살짝 남아있어가지고 형체를 조금 알아볼 수 있는 정도?
유년기 시절은 평범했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다고 느낀 건 초등학교 5학년 무렵. 그저 시력이 좀 떨어졌나 보다 했는데 진행성 망막 색소 변성증이었죠.
수용하는 과정인 것 같아요. 사실 평생 동안. 이 시력이 언제 더 악화가 될지 어떻게 될지 예측할 수가 없잖아요. 어쩌면 좀 이런 표현은 그렇지만 시한부 인생 같은, 내가 언제 시력이 나빠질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으로 살고 있거든요.
엄마는 아침마다 눈에 좋다는 채소들을 갈아서 딸에게 먹이곤 했습니다. 하지만 시력이 나빠지는 걸 막을 순 없었죠. 책을 코앞에 두고 공부한 끝에 대학에도 진학을 했지만 3학년 때부터는 모든 게 흐릿해졌습니다.
티가 안 나서 좀 오해를 많이 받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케인을 사용해요. 케인. 길을 가다가 케인 없이 가다가 부딪혔어요. 그러면 아, 죄송해요. 제 눈이 잘 안 보여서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저를 보시고 그럼 안경을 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데 그분들을 뭐라 할 수 없어요. 왜냐면 잘 모르시잖아요. 그런데 그런 상황에 제가 이렇게 케인을 피면 제가 쳤거든요. 분명 제가 친 것 같았어요. 근데 그분들이 더 저한테 죄송합니다 사과하시고, 그래서 케인이 약간 저를 변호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름도 <laughs> 붙였어요. 캐변.
학업을 중단한 후 시각장애인으로 살아가는 방법을 배웠습니다. 점자를 익히고 흰 지팡이 사용법까지 배우고 나니 일상생활이 한결 수월해졌죠. 이제는 화장도 능숙한데요. 가장 힘들었던 건 색조 화장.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녀만의 방법을 찾았습니다.
친한 언니 중에 메이크업하는 언니가 있거든요. 그래서 언니한테 배우기도 하고 이 색하고 이 색이 잘 어울린다. 그러면 그 색만 써요. 제가 조합을 못하기 때문에 거기서 정해준 색이 있어요. 그래서 항상 저희 화장은 거의 비슷해요. 누구세요? 왔어.
안녕.
<laughs> 왔어?
화장하고 있었어?
어.
가희 씨의 든든한 지원군입니다.
봐봐, 자기야. 여기 멍든 것처럼 보여?
아니, 근데 여기 마스카라가 살짝 묻었는데.
여기 묻었어?
여자친구의 화장까지 꼼꼼하게 손봐주는 자상한 남자친구죠.
지워져?
지워져. 그냥 아는 척 하는 거죠. <laughs> 여자친구 때문에 좀 봐주려면 그래도 얘기를 해줘야 되니까 그러다 보니까 조금씩 관심을 갖게 되는 것 같아요.
2년 전 지인의 소개로 만난 두 사람. 다정하고 선한 민호 씨가 마음에 들었던 가희 씨는 에스코트를 부탁했고 민호 씨는 선뜻 팔을 내어주었죠.
뭔가 내가 이성으로서 매력을 어필할 때 저의 장애가 하나의 이렇게 걸림돌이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케인을 보여주기가 싫었어요. 그래서 일부러 항상 약속 시간 전보다 10분 일찍 나갔고, 거기서 이제 도착하면 케인을 접어서 가방에 넣어놓고 그렇게 기다렸었어요.
제가 가슴에 항상 짐껏 가야 되는 것도 아니고 이것 때문에 뭐 이 사람이 다른 사람이 되는 것도 아니니까.
남자친구는 제가 이뻐서 만났어요.
<laughs> 맞죠, 그게. <laughs>
그렇게 가희 씨와 민호 씨는 둘도 없는 단짝이 됐습니다.
제가 이거
옆에 겉에 해봐.
어떤 게 나?
오늘의 기분은 어떤데?
오늘 나 이거.
<laughs> 응?
<laughs> 아, 이것도 괜찮은 것 같고.
근데 공연 오늘 날씨는 이게 괜찮은 것 같아.
진짜?
응, 오늘 날씨가 파래가지고.
아, 오늘 파래? 이거 무슨 색인데?
이거 파란색.
아, <laughs> 알았어.
<laughs> 이거 괜찮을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남자친구가 있을 땐 외출 준비도 한결 쉬워지고 흰 지팡이도 필요가 없죠. 사랑하는 이의 손을 꼭 잡고 산책을 하는 이 시간이 너무도 소중하다는 가희 씨.
여기 오른쪽이 안양천이고 날씨는 자기 옷이랑 완전 색깔이 똑같아.
내가 그런 하늘색이야 이거?
완전 하늘색인데?
오늘도 그의 눈을 빌려 세상을 봅니다. 두 사람이 찾은 곳은 작업실.
잠시만 기다려줘. 작은 불꽃처럼 잔뜩 움그려.
가희 씨는 싱어송라이터로 활동하고 있는데요. 자신의 경험담과 감정을 가사로 풀어내고 있죠.
널 아프게 또 흔들려. 꽃이 지고 떨어지는 순간이 아름답게 보이고 다시 피어나. 상처라는 거는 덮어놓으면 치유가 안 된다고 해요. 꺼내고 마주보고 애도하는 시간을 가져야지 그 상처가 치유가 된다고 하는데, 그런 시간들을 보냈을 때 비로소 저의 이 가사처럼 꽃이 떨어지는 순간이 아름답게 보이고 다시 피어나지 않을까 하는 이런 이야기가 담긴 곡입니다. 지난 날들에 나를 마주해 yeah. 보잘것없이 보였던 걸을 때, 조금 산책할 때, 바람으로 제 이런 살이 스칠 때 그때 갑자기 딱 느낌이 오는 것 같아요. 아, 이 감정이다 이렇게. 그래서 일기처럼 가사를 다 풀어서 써놓으면 작사가 친구가 그걸 일기를 보고 이제 단어들을 쏙쏙 뽑아서 가사로 만들어요. 좀 많은데?
외롭고 힘든 마음을 노래로 위로하고 보듬었다는 가희 씨. 지금은 드럼을 연주하는 남자친구가 곁에서 그녀를 응원하고 있습니다.
잔뜩 그려. 제가 한번 들어보자.
잠깐만. 들어봐. 여기 이 부분이 내가 들었을 때 살짝 급한 것 같거든? 여기를 조금만 덜 끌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은데. 아예 모르는 사람이 충고를 해주거나 이러면은 그래도 덜 기분 나쁠 수 있는데 가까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하면은 오히려 더 기분이 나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좀 더 조심스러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듬이 헷갈릴 때 남자친구가 리듬을 좀 알려주기도 하고, 그리고 제 거 자작곡 요번에 하는 곡이 있어요. 그거 곡 할 때 남자친구가 드럼도 무료로 <laughs> 녹음해줄 수 있고 세션으로. 그럴 때 너무 좋죠.
새로운 줄, 새로운 줄, 시스템 서체 일반책.
혼자만의 시간, 가희 씨는 마음을 가다듬고 또 다른 작업을 시작합니다.
자, 회, 산, 핑, 칸. 슬래시, 핑칸. 책, 책, 근, 생, 호, 활, 소, 소, 이은, 서, 자, 장, 이은, 이, 이은, 여러분은 일상, 인을 본 적이 있으, 여러분은 일상생활 속에서 장.
장애 인식교육 강의를 준비하는 건데요. 사실 가희 씨가 처음부터 장애를 받아들이고 지금처럼 씩씩하게 사회활동을 시작한 건 아닙니다.
만약 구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 시스템, 나요 물음표, 파인타율로만, 만약 구한다면 어떤 생각이 들, 나요 물음표. 3 마침표 문턱이 높음. 새로운 줄. 시석, 서, 기역, 콩, 콩, 코, 증, 증.
피아노 강의를 들을 때였는데 그냥 평소와 같이 수업을 이렇게 듣고 있는데 진짜 아무도 저를 안 쳐다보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거기에 있는 모든 시선들이 다 저를 쳐다보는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새로운 줄. 시스템 서체 1, specialized
그러면서 숨도 좀 제대로 안 쉬어지고 정신건강의원에 찾아가서 의사 선생님께서 진단해주신 그런 증상들은 시선 공포증과 우울증.
숨 쉴 수 없을 정도로 답답했습니다. 시든 꽃처럼 풀 죽어 있을 때가 많았죠. 심리 상담과 함께 자신의 감정을 노래로 풀어내면서 가희 씨는 다시 피어날 수 있었습니다. 며칠 뒤 가희 씨가 열심히 준비해온 장애인 예술 경연대회가 있는 날입니다. 실용음악 분야의 참가자는 총 14팀.
네, 안녕하십니까. 제10회 대한민국 장애인 예술경연대회 스페셜 K 서울 본선대회 막을 올리겠습니다.
1차 오디션을 거쳐 본선에 진출한 만큼 다들 실력들이 쟁쟁한데요.
안에 계신 분들
다섯 번째로 무대에 오를 예정인 가희 씨. 평소와는 다르게 좀 굳어있는 것 같죠?
약간 긴장돼요. 떨리고 사실 무대는 거짓말을 하지 않으니까 제가 얼마큼 노력을 했는지 어떻게 했는지가 무대에선 다 나오는 거니까.
네, 잠시만요. 안내 도와드릴게요.
네.
잡아주시겠어요?
진행 요원의 안내를 받으며 드디어 무대로 향합니다.
잠시만 여기서 기다려주세요.
내가 길을 지나갈 때 내게 뿌려지는 시선 이젠 아무렇지 않아. Oh, look at me. 어느 순간 나도 즐겨 나도 알아 내가 special한 걸. 우와우와우와우와 내게 다가온 편견들 속에 이제 신경 쓰지 않아. I don't care, I don't care. 당당하게 날 보여줘. 이제 깨달았어 나의 special life, special life, special life.
그녀만의 이야기가 잘 전달된 것 같죠?
제 노래가 가슴에 남을 수 있게끔 이제 머리에 남는 게 아니라 가슴에 딱 꽂히게 할 수 있는 그런 가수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요
대단한 메시지를 전하려는 건 아닙니다. 그저 자신의 상처를 치유해준 이 노래가 힘들어하는 누군가를 위로하는 힘이 되고 빛이 되기를. 그래서 가희 씨는 오늘도 그녀 안의 이야기를 노래합니다.
마주칠 수 있어.